이천이십오 년 오월 사 일 주일 말씀. 오직 나 하나님 뜻대로 살아라. 본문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구 절. 조금 나아가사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가라사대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할렐루야! 오늘은 오직 나 하나님 뜻대로 살아라 라는 주제로 말씀합니다. 이 말씀을 잘 듣고 모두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기를 축원합니다. 말씀 시작하겠습니다. 사람이 하나님을 진실로 믿고 사랑한다고 해서 사람이 원하는 것이 다 이루어지지는 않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이 이루어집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고 사랑하면 자기 소원과 자기 뜻이 이루어지는 줄로만 압니다. 하나님을 잘 믿고 섬기면 하나님 뜻이 이루어집니다. 하나님 뜻 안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있기도 하고 우리가 원하는 것이 들어있기도 합니다. 이를 깊이 깨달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믿으면 하나님 뜻이 이루어지기를 간구해야 합니다. 하나님 뜻이 이루어져야 지상천국이 됩니다. 고로 예수님은 오늘 성경 본문과 같이 하나님께 내 뜻대로 되지 않고 하나님 뜻대로 되길 원한다고 하셨습니다. 우리도 예수님 같이 하나님 뜻대로 되기를 기도해야 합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뜻을 이룰 때 각자의 뜻도 이루어 주십니다. 처음 월명동을 개발할 때 선생 뜻대로 개발하려고 하니 하나님은 내 뜻을 이루려고 이곳을 개발한다. 왜 네 뜻대로 하느냐 하셨습니다. 즉시 내 뜻대로 시멘트 계단을 만들려던 것을 다 중지하고 하나님 뜻대로 돌로 야심작을 쌓았습니다. 하나님 뜻대로 개발하니 환경 천국을 만들고 자연성전 하나님 궁을 건축하게 되었습니다. 역시 하나님 뜻대로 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겠습니까? 크게 세 가지로 말씀하겠습니다. 첫째, 하나님은 하나님의 보낸 자를 통해 그 뜻을 알게 해주십니다. 하나님은 자기 선지자나 종이나 세상을 구하라고 보낸 자에게 그 행하심을 알리지 않고 행하심이 없으십니다. 아모스 삼 장 칠 절. 주 여호와께서는 자기의 비밀을 그종 선지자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고는 결코 행하심이 없으시리라.
하나님은 사랑하는 자에게 그 뜻을 숨기지 않고 전해주시어 알고 행하게 하시며 그 안에 거하여라. 그가 너를 인도하리라 말씀하십니다. 각 개인이 가지고 있는 불은 평소 쓰는 불 정도고 하나님이 가지고 쓰시는 불은 태양 정도입니다. 자기 생각과는 이만큼 차이가 있다는 것을 인식하고 하나님을 생각하고 살아야 하나님의 행하심을 이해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서는 둘째, 자기가 하나님의 뜻대로 하게 해달라고 간구해야 합니다. 간구하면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지 보고서 개인이 깨달을 뜻은 알고 깨닫게 해주십니다. 성령의 뜻도 그렇게 알 수 있습니다. 셋째, 하나님의 행하심을 자세히 보면 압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해와 달과 지구, 그 밖의 모든 것도 그 움직임과 행함을 통하여 그 창조물을 알 수 있습니다. 사람도 행하는 것 보고 그들을 압니다. 하나님, 성령, 성자의 뜻도 그 행하심을 통하여 알 수 있습니다. 그 행하심을 볼 때는 자기가 무언가를 좋아하는 마음도 싫어하는 마음도 다 버려야 됩니다. 하나님의 뜻과 마음을 알기 위해 하나님께 모두 맡기고 빈 마음으로 기도하며 하나님의 행하심을 보아야 합니다. 자세히 보되 끝까지 봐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잘 깨달으라고 더 말씀해 주겠습니다. 이치를 깨닫고 행하는 자가 지혜로운 자입니다. 이치란 사리의 분별입니다. 이것은 이것에 해당하여서 이렇게 말한 것이고 이것은 저것과 똑같아 보여도 다릅니다. 저자가 그런 말을 하여서 저렇게 말한 것이지 내용이 다릅니다. 이치를 알아야 합니다. 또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일 절로 이십사 절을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일 절로 이십사 절. 예수께서 가라사대 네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가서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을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좇으라 하시니 그 청년이 재물이 많음으로 이 말씀을 듣고 근심하며 가니라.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부자는 천국에 들어가기가 어려우니라. 다시 너희에게 말하노니 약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하신대.
부자가 천국에 못 간다는 말은 세상의 부자 전체에게 하신 말씀이 아닙니다. 그같이 하는 자만 해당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때 그 입장과 처지에 해당하는 자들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선생은 예수님께 배고파도 힘들어도 오직 예수님만 따른다고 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네 자유대로 하라 하셨습니다. 그렇게 따르기 시작하여 배고프고 고생돼도 정말 끝까지 하였더니 후에는 그 행위에 따라 축복해 주셨습니다. 성경을 보면 성경으로 계시해 주시고 시대 말씀을 보면 말씀으로 계시해 주십니다. 성경을 푸는 것도 뜻대로 풀려면 그에 맞게 합당하게 풀어야 합니다. 그 처한 처지에 따라 각각 이치대로 이렇게 하라, 저렇게 하라 계시하십니다. 이를 알고 사람을 각각 대해주는 자는 지혜로운 자입니다. 하나님은 꿈으로도 계시해 주십니다. 꿈을 꾸어도 하나님의 뜻대로 풀어야 하니 꿈 푸는 것에 대해 가르쳐 주겠습니다. 꿈보다 현실입니다. 꿈으로 받으면 상징과 비유로 보여주시니 그것을 풀어야 합니다. 잘못 풀면 오히려 해가 됩니다. 꿈으로 게으름을 보일 때는 거미줄을 쳐놓은 것이나 청소 안 한 환경이 보입니다. 그럼 너 게으르다 라는 꿈의 계시입니다. 이는 자기 행위를 보인 것입니다. 성경의 하나님은 거의 비유로 말씀하시면서 나 여호와는 비유로 말한다 하셨습니다. 선지자들도 하나님은 비유로 말씀하신다고 하였고 예수님도 비유가 아니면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호세아 십이 장 십 절 내가 여러 선지자에게 말하였고 이상을 많이 보였으며 선지자들을 빙자하여 비유를 베풀었노라. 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 예수께서 이 모든 것을 무리에게 비유로 말씀하시고 비유가 아니면 아무것도 말씀하지 아니하셨으니 자기가 평소 행할 때 개인의 것은 비유가 필요 없습니다. 현실은 그대로 부딪힙니다. 고로 바로 압니다. 그때도 모르면 비유로 계시해 주십니다. 그것을 풀어야 합니다. 영몽과 사몽을 분별해야 합니다. 생시에도 할 일만 행하듯 꿈도 다 계시가 아닙니다. 생시에 행한 것의 반응으로 보일 때도 있고 특별히 계시해 줄 때가 있습니다. 분별함이 지혜입니다.
하나님의 뜻에 대해 깊게 말씀하니 또 잘 들어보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뜻이 없는 것도 자기가 잘하면 개인 차원의 것은 뜻이 있게도 됩니다. 하나님 뜻이 없는 자도 자기가 잘하면 그 부분에서는 뜻 있는 자가 됩니다. 이와 같이 자기 행위 따라 좌우되는 뜻도 있습니다. 자기가 행하기에 따라 좌우되는 예정이 있습니다. 하나님 뜻이 있는 자가 행하는 일은 하나님에 관한 일이라 하나님이 같이 행하여 주셔야만 이루어집니다. 큰 뜻이 있는 자는 스스로 잘하여도 안 됩니다. 이러한 자는 모든 것이 하나님께 속해야만 이루어지므로 스스로는 안 됩니다. 하나님과 같이 해야 합니다. 어떤 것은 하나님 뜻이 없는 것인데도 열심히 하면 뜻이 있어 육신에게 유익이 되기도 합니다. 또 어떤 것은 뜻이 아닌 고로 열심히 하여도 자기 수고에서 끝나기도 합니다. 하나님과 성령과 주를 사랑하는 자에게는 뜻이 아닌 것은 성령이 꿈이나 만물계시로 뜻이 아니라고 하나님의 법을 가르쳐 주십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려면 하나님의 뜻을 잊으면 안 됩니다. 사람이 눈 돌리고 안 보면 잊지만 보고 있을 때는 잊지 않습니다. 눈 돌리면 뇌에서 기억이 사라져 있습니다. 뇌의 작용입니다. 뇌는 기억력 작용도 있고 눈 역할도 합니다. 뇌 신경, 생각에서 잊지 않으면 마음 눈을 떴다고 합니다. 마음, 생각, 뇌의 눈입니다. 잊으면 중환자, 불구자와 같습니다. 신앙의 불구자는 행치를 않습니다. 또한 잊으면 죽은 자입니다. 기능을 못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말씀으로 가르쳐 각각에 맞게 생각나게 해주었으니 꼭 잊기 전에 행하여서 얻고 뜻을 이뤄야 합니다. 개인도 자기 할 일을 해놓고 보면 늘 보게 되니 잊지 않습니다. 또 자기가 과거에 하나님 뜻 안에서 행한 것은 현실에 있어 늘 보니 실감나고 힘을 받습니다. 꿈이 아닌 현실이니 신앙이 삽니다. 늘 하나님 성령께 행한 것을 보며 힘받고 하나님과 하나 됩니다.
사명자는 따르는 자들 보며 힘받고 따르는 자는 시대 책임을 하고 실천하여 얻은 사명자를 보며 힘, 은혜, 사랑을 받습니다. 월명동같이 해놓으면 쓸 때마다 보니 잊히지 않습니다. 고로 살아있는 자가 됩니다. 그러나 해놓았어도 잊고 쓰지 않으면 또 죽은 자가 됩니다. 게으른 자도 하나의 죽은 자입니다. 행치 않으니 죽은 자입니다. 불못, 불바다, 지옥에 가서 영원히 고통받을 인생을 천국에 가서 영원히 전능하신 하나님을 모시고 살게 하나님께서 해주셨습니다. 이는 정말 기적입니다. 자기가 기적을 일으킨 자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자기가 기적의 사람임을 깨닫고 힘받고 기뻐하며 자기 자신을 예쁘게 잘 가꾸고 멋지게 만들어야 합니다. 이 시대에서 하나님을 믿고 사는 자들은 기적의 사람이 돼야 합니다. 표상이 돼야 합니다. 하나님을 최고로 잘 믿는 천년사 절대 신앙의 사람. 하나님 사랑, 성령님 사랑의 최고인 기적의 사람. 흠없는 사람이 돼야 그 이름이 우물가 사마리아 여인같이 남아집니다. 그래야 명예가 휘날립니다. 예수님께 향유를 부은 마리아는 그것을 가지고 신약시대의 이름을 휘날리고 이천 년간 그 이름이 전해져 모두 우러러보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누구나 이같이 최고 기록자가 돼야 합니다. 한국의 한강 작가는 세계적인 노벨문학상을 받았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성경 문학을 풀어 세계적인 말씀을 믿고 천년 구원 역사를 이뤘으니 하나님께 영원한 신앙 부문의 상을 받은 자들입니다. 선생은 성경의 인봉을 떼고 전하여 세계로 복음을 넣어 황금천국 문을 열었습니다. 천국 가서 영원히 살아야 최고입니다. 사명자를 통해 성경을 풀어 전해준 말씀을 듣고 순종하여 자신 먼저 구원받고 하나님 속, 성령 속, 성자와 예수님 속 시원하게 증거하여 다른 사람 역시 구원시켜 영원한 천국 가게 해줌이 최고입니다. 그러면 최고 큰 것을 얻습니다. 영원히 하늘나라 황금천국을 얻게 됩니다. 하나님이 행하신 이 시대 일과 그 뜻은 알면 알수록 신앙의 힘이 생깁니다. 성령이 함께하여 더욱 은혜가 충만하게 됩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하나님 뜻대로 더 은혜 충만하게 살 수 있을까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째, 기도 때 기도해야 합니다. 둘째, 전도하면 은혜와 진리와 성령이 충만하게 됩니다. 말씀과 하나님을 증거하면 특히 성령이 충만합니다. 셋째, 하나님과 성령과 주의 은혜를 깨닫고 감사할 때 은혜가 충만합니다. 특히 하나님과 성령이 자기를 위해 행해주신 표적을 깨달을 때 성령이 역사하여 은혜와 감사가 충만하게 됩니다. 하나님, 성령, 성자, 예수님, 선생이 병도 고쳐주고 각종으로 돕고 표적을 일으킨 것을 깨달으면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자기를 천국 가도록 육신통의 영을 천국인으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육신 역시 하나님의 전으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월명동을 하나님 궁으로 만들듯이 자기 자신도 이같이 만드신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표적입니다. 넷째, 저마다 각자 해주신 것을 잊지 말고 생각하고 그 뜻을 깨달아야 합니다. 그래야 신앙의 불이 붙어 은혜 충만하여 하나님이 해주신 것을 귀히 쓰게 됩니다. 하나님과 일체되려면 구원자를 통해야 합니다. 하나님 보낸 구원자를 통해 하나님을 믿고 구원받지 않고 살면 영혼을 모르고 육만 위에 삽니다. 짐승같이 육만 위에 살기 때문에 짐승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시대 보낸 자를 통해 배우고 성령이 감동시켜 주셔야 깨닫고 근본을 제대로 알게 됩니다. 깨달은 것이란 근본을 안 것을 말합니다. 마지막 다섯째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면 자기를 최고의 작품으로 만들기입니다. 그 무엇이라도 수도 없이 연습하며 목숨 다해 행해야 이상을 이룹니다. 영원한 사랑의 작품입니다. 육의 세상에서도 작품을 만들어 들어보이면 모두 깜짝 놀랍니다. 여러분도 신앙의 각종 분야에서 자기를 최고 작품의 삶으로 만들어 하나님께 보여드려야 합니다. 창조 목적 작품입니다. 그래야 하나님이 내 마음에 합당하다 하십니다. 그래야 표적이 매일 일어납니다. 오늘 말씀을 깊이 듣고 깊이 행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섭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평강을 빕니다. 말씀 마쳤습니다.